둘이 서서 서열었어요.
자, 이거 뭐 하란 얘기야? 길이 구하란 얘기죠? 그지? 그럼 여기 좌표를 알아야겠네. 그럼 P좌표부터 가자. 항상 얘는 기준점부터 대각선이 시작하는 기준점이 기준점이라고 그랬어. 그지? 얼마? 얘는 2로 시작하네. 맞아? 그리고 대각선이 무슨 쪽으로 가? 호가 왼쪽이니까 마이너스죠. 맞아? 여기에 대각선 길이 구하면 되죠. 여기 대각선이 3칸과 2칸인가? 맞아?
네.
피타고라스 하면 9, 4니까 루트 13인가? 여기 루트 13. 됐나? 여기 시작점 9.
아,
여기 9. 대각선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죠. 그러니까 플러스. 대각선 길이 하면 여기가 두 칸, 세 칸이니까 똑같네? 루트 13. 되니?
이 왜?
거리는 어떻게 구해? 그럼 여기에서 얘 빼면 되죠?
아, 종이 낭비.
그러면 7 플러스 2 루트 13인가? 맞아? 넘어갑시다. 자, 유형 11번. 유형 11번, 12번 마찬가지인데 대소관계야.
네.
실수의 대소관계랑 똑같아. 실수의 대소관계 제일 먼저 뭐 이용하는 게 편하다고?
제곱.
근사값. 맞아? 근사값.
근사값.
근사값이 애매한 경우가 있어. 어떤 게 애매한 거야? 2.11인데 이것도 2.11이야. 비교가 안 되지.
네.
그때는 두 수의 차.
두 수의 차.
그래서 크냐 작으냐를 판단하는 거야. 자, 봅시다.
아니 남이라는 지역이 있잖아.
루트 5 약 얼마? 2.2니까 1.2니까 얘가 크죠? 맞아? 얘 약 3.11이고 3.11인데 3.11에서 2 빼면 1.112.
아, 근데 어차피 마이너스 2 똑같으니까 루트 10이랑 루트 10 대소 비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순서대로 하고 응용은 다음 얘기.
아, 머리 아파.
그럼 얘는 루트 10은 3.11인데 얘 2 빼면 얼마?
얘도 1.11이잖아요.
그치. 이렇게 비교가 안 되는 건 두 수의 차 이용한다고. 됐어? 그래서 이게 빼보면 되죠? 그러면 444 하면 루트 11 마이너스 루트 10인가? 그럼 얘는 0보다 크니까 얘가 크죠. 됐어? 이렇게 비교한다는 얘기야. 됐어? 자, 다음에 얘 이거 안에 집어넣어야 돼. 그지? 루트 20 마이너스 1이랑 8 마이너스 루트 20이죠. 맞아? 루트 20 약 얼마야? 4.11이죠. 그럼 4.11에 1 빼면 이거 3.11인가? 얘 4.4에서 8에서 4.11 빼면 이게 3.11인가?
네.
얘도 비교가 안 되니까 두 수의 차를 이용하는 거지. 됐어?
알겠어, 알겠어. 줄게, 줄게, 줄게.
그럼 두 수의 차 이용하면 샤샥하면 4루트 5에 마이너스 9인가?
네.
그럼 얘 샥 넣으면 이거 루트 20에 얘는 루트 81이지. 뒤에 게 더 크죠? 얘 0보다 작지? 그럼 얘가 더 크죠? 다음에 얘! 루트 7은 약 얼마? 2.6? 2.6. 2.6에서 2 빼면 0.6? 3에서 2.6 빼면 0.4? 그럼 얘가 크네?
아하. 제가 틀렸구나.
됐어? 다음에 1.11이고 이거 1.11이죠? 그러니까 비교 안 되니까 두 수의 차를 이용하는 거지.
음,
그럼 얘는 마이너스 4락 스륵 이렇게 되나? 얘가 더 크죠?
2시간 26분 걸린다.
그러면 양수죠? 그럼 얘가 더 크죠? 자, 그럼 유형 12번에 있는 52번도 해봅시다.
4번.
근사값이 제일 빨라, 쉽고. 그게 안 되면 두 수의 차. 얘 대소관계 비교하니까 얘 근사값으로 먼저 표현하는 게 좋지. 루트 3 얼마? 1.7이죠. 그럼 얘는 4.7이네요. 되니?
1.7이었어.
1.732. 루트 2 1.4죠. 4에서 1.4 빼면?
4에서
아, 5에서 빼네.
3.땡땡땡.
그지? 5에서 1.4 빼면
3.땡땡땡.
3.6?
4.
그치? 얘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C고 그 다음에 A네. 맞아?
3번.
맞니? 근사값이 제일 쉬워. 자, 31페이지. 이제 여기에 등장하는 게 다항식의 곱셈인데, 중학교 1학년 때 뭘 배워? 단항식과 단항식의 곱을 배우지, 그지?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어요?
중학교 1학년 때 단항식과 단항식의 곱 어떻게 배웠어? 끼리끼리 하라고.
중학교 1학년 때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을 배워요? 그랬어요? 그랬나?
당연하지. 문자의식이 있었는데. 그럼 얘는 부호 판단하고 부호끼리, 그 다음에 숫자 판단하고, 그 다음에 문자 판단하고.
아, 2x 곱하기 2x 이런 거.
맞아? 부호는 어떻게 써? 이거 마이너스의 개수로 부호 판단했지. 마이너스 개수가 짝수개면 양수, 음수, 홀수개면 음수. 숫자는 뭐부터 해? 약분부터. 문자 계산은 뭐야? 이게 거듭제곱 표현하라는 거지. 됐어? 이렇게 중1 때 했어. 그러면 중2 때는 뭘 배웠어? 아까 했잖아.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
네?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을 한다고.
아, 위에는 단항식 곱하기 단항식이고 단항식.
아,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은 없어요?
이제 하려고. <laughs> 자, 그래서 이 단항식을 분배하는 거였지.
근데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이 그렇게 안,
근데 단항식은 다항식이니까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은 단항식 곱하기 단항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항상 여기 걸 응용한 거잖아. 이거 분배하면서 여기 다항식과 여기 다항식을 얘를 이용해서 푸는 거고.
아,
이거 분배가 다항식 안에 항이 두 개 있으니까 이거를 얘처럼 분배를 두 번 하는 거고.
아.
그치. 이게 만든 사람들이 되게 훌륭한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은
누가 만든 거예요?
내가 안 만들었어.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
자, <laughs> 그러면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은 뭐냐면 이런 거지. 됐어? 얘 계산을 어떻게 하자고? 여기 항 있고 여기 항이 있는데 얘를 한 번씩 다 분배를 해주자고. 그지? 어려운 거 아니니까 바로 해볼까? 53번 풀어봅시다. 자, 같이 봅시다. 얘, 이거를 분배하면 6x, 얘를 분배하면 3xy. 다음에 요거, 얘를 분배하면 마이너스 10, 얘를 분배하면 부호 먼저 하니까 이렇게. 그 다음 뭐 확인해? 동류항. 동류항 없죠?
네.
그지? 그래서 그냥 갖다 끼우면 되는데 얘가 뭐랑 똑같대? AXY, BX, CY 마이너스 10이니까 비교합시다. 얘는 이거죠? 그럼 A는 마이너스 3 되겠네. 이놈은 이놈이니까 B는 6 되겠네. 얘는 얘죠? 그럼 C는 5겠네. 됐어?
네.
다음에 유형 2번 계수 찾는 거야. 계수는 어떻게 찾아? 항 묶었을 때 문자 빼고 나머지가 계수야.
네.
맞니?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부호 판단 잘해야 돼.
네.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오늘 힘이 없으니까 되게 활기차게 해볼까? 자!
아니요, 아니요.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이거 분배.
조용히 해요. <laughs> 조용하게 해요. 근데 조용하게 해요랑 조용히 해요랑
그치, 어감이 이상해. 너도 말하고 놀랐지, 너도.
근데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그러네. 근데 똑같은 얘기인데?
야, 얘 분배하면 2분의 1에 마이너스 2x지. 이거 하고 나서 뭐 해야 돼? 뭐 동류항 계산해야 되지, 그지? 맞아? 맞니? 그지? 그런데 우리 아까 이거 정리했을 때 동류항 계산할 거 있어?
아니요.
없었어, 쟤는.
있어요.
그치, 이거 뭔 차이야, 근데? 왜 쟤는 동류항이 생기고 얘는 안 생기냐고?
얘는
얘는 다항식 아니야?
아니, 잘 보세요. 쟤는 문자가 두 개가 다르잖아요. 근데 쟤는 문자 두 개 같잖아요.
응.
아, 좀 정신 사나워.
그래서 우리가 이 다음 단원 배우는 게 뭐야? 곱셈 공식이지. 맞아? 곱셈 공식이 뭐야?
완전 제곱식을 변형시켜서 외우는
편하게 하는 거.
그치. 곱셈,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을 그냥 쉽게 정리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게 곱셈 공식이야. 꼭 지켜야 돼? 안 지켜도 돼.
아니요. 그냥 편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느릴 뿐이야. 실수를 더 많이 할 뿐이고. 그러면 우리가 이 곱셈 공식을 하는데 이 곱셈 공식은 정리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나중에.
아, 슬퍼.
맞아? 동류항이 생겨. 그럼 동류항이 생기는 이유는 뭐야?
네.
얘와 얘를 비교했을 때 얘는 다 다른데 쟤는 뭐야? 공통점이 있어. 맞아? 항들의 공통된 부분이 있다고.
네.
그래서 우리가 공통점들이 있는 것을 정리를 한 거야.
정리.
되니? 그럼 같이 정리해 볼까? 유형 3번.
네.
완전 제곱식이야. 이 완전 제곱식은 뭐냐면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같은 식이야. 완전히.
네.
됐어? 근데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 배우는 공식은 항이 두 개짜리야.
네.
됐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냐? 완전히 같다라는 건데 이 완전히 같은 걸 내 마음대로 두 개로 나눠도 돼? 그래.
음.
같은 걸 내가 두 개로 정리를 할게.
네? 혼자, 혼자?
항상 내 맘이니까. <laughs> 항상 내 맘이잖아.
알겠어.
맞아? 자, 완전히 같다라는 거 첫 번째 말 그대로 수와 부호가 전부 같은 거야. 이게 완전히 같은 가장 기본적인 거지. 됐어? 그래서 예를 들어 2a-3i가 있어. 여기도 굳이 a랑 y를 썼건 이거 뭐지? <laughs> 이거야. 얘가 완전히 같지.
네. 와, 대박.
이게 같은 경우. 이럴 때 어떻게, 아, 똑같은 수의 곱이니까 얘를 뭘로 표현해? 거듭제곱으로.
네.
맞아? 그래서 완전 제곱식.
아하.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 수는 같아. 근데 부호가 완전 반대야. 되니? 수는 같은데 부호가 반대야. 예를 들어 얘 똑같이 하면 2a-3i가 있는데 얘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3i야. 됐어? 이것도 완전히 같은 식이야. 이럴 때 어떻게? 이 부호 반대인 걸 이용해서 마이너스로 묶어내는 거야. 그럼 같은 식이 된다는 얘기지. 그럼 얘 마이너스 묶어내면 얘랑 뒤에도 얘가 되니까 완전 제곱식이 된다고.
대박.
됐어? 자, 그러면 우리 완전 제곱식을 전개하는 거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전개합시다.
네.
항상 항을 묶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문자, 숫자, 부호가 세트야.
그럼 가장 일반적인 건데 이 앞에 숫자가 있든 뭐 있든 상관없이 문자, 숫자, 부호가 곱해진 거야. 이 전체를 제곱식이니까 2차를 다 만들 거야.
제곱.
싹 다.
네.
하나 갖고 2차 만드는 방법은 제곱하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얘를 제곱. 됐어? 근데 이 저기 뭐냐 곱셈 공식 전개할 때 위치까지 똑같이 써. 그게 일반적이야. 그래 나중에 계산이 편하다. 다음에 얘도
B제곱.
제곱해서 2차 만드는 거야. 그러면 플러스 b제곱이지. 되니? 다음에 하나를 제곱하지 말고 얘를 두 개를 섞어 쓰는 거야. 두 개를 곱하면 되죠.
그러면은 2AB.
근데 제곱은 요게 두 번이 생겨. 제곱은. 그래서 여기에 곱하기 2를 한 번 더 하는 거야. 그래서 플러스 2ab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얘도 똑같이 하는 게 마찬가지야. 뭐? 이거를 뭐 해? 제곱. 되니?
뒤에도 제곱.
문자 숫자 부호 묶어서 얘도 제곱. 플러스 b제곱이지. 다음에 얘를 두 개 곱해서 곱하기 2 하면 마이너스 2ab죠. 되니? 그럼 예를 들어 쉬운 거 하나 써볼까? 이렇게 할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3y. 됐니? 얘 뭐 해?
제곱.
제곱하면 4x제곱.
4x
얘도 뭐 해? 제곱 플러스 9y제곱.
제곱. 9y.
다음에 두 개 곱해서 곱하기 2 하는데 마이너스 6에 10이 되죠. 여기에 xy 이렇게 떨어지죠.
네.
됐어? 합시다. 자, 봅시다. 알았어. 얘가 제곱하면 얼마?
몰라요.
그래, 고맙다.
9x제곱.
다음에 뒤에 것도 제곱하면 얼마?
2개 4L제곱.
이거죠. 다음에 두 개를 곱해서 곱하기 2 하는데 숫자는 10이 되죠. 맞아? 그지? 그래서 계수 비교하면 되죠.
네.
다음에 차의 제곱인데 어차피 똑같아.
네.
뭐 하는 거야?
제곱.
나중에 곱셈 공식을 반대로 하는 것도 나오지만 너네는 묶어내는 것보다 분배하는 게 빨라, 전개하는 게. 그래서 항상 인수분해든 곱셈 공식이든 전개해서 비교하는 거야. 56번도 해봅시다. 나눠봐, 소수로. 자, 이거 제곱. <laughs> 얘 x제곱이죠. 다음에 알았어! 이거 제곱이죠? 부호는 플러스에 a제곱 되죠. 다음에 두 개 곱해서 곱하기 2 하죠. 그러면 마이너스 2ax 이렇게 되지. 얘가 얘랑 똑같아. 그럼 비교합시다. 이놈 비교하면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2분의 1이죠. 맞아? 그 다음에 a제곱이 b니까 a값 알잖아. 그럼 b는 4분의 1이겠네. 됐어? 넘어가도 돼? 다음에 곱셈 공식 두 번째. 어떤 특징이 있냐?
두 번째 곱셈 공식은 뭐냐면 합차 공식이야.
응? 세 번째는요?
1, 2번 똑같아. 아까 완전 제곱식 했잖아. 그 다음 합차. 자, 그러면 합차 공식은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아까 완전 제곱식은 어떻다 그랬어? 완전히 똑같다 그랬어. 맞아?
그랬어요? 그랬어요.
그랬어. 합차 공식은 어떠냐면 다 똑같은데 한 군데만, 한 군데 부호만 반대야. 됐어? 한 군데 부호만 반대해야 돼. 그래서 판단을 너네가 하는 거야. 그래서 가장 일반적인 게 얘 나온 거야. 여기만 부호 다르고 다 똑같지. 그러면 이거 합차 맞아? 맞아. 여기만 부호 다르잖아.
네.
맞아? 자, 그러면 이 합차 공식은 어떻게 하냐면 이 항과 이 항을 곱해서 써.
A제곱
되니? 다음에 뒤에 있는 거 두 개도 곱해서 써.
마이너스 B제곱.
부호 그냥 온 거야. 이러고 끝나.
네.
됐어? 그럼 얘도 연습하면 되겠지. 얘도 얘랑 얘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4A제곱
그치. 뒤에 거 두 개 곱하면 얼마?
플러스 9B제곱.
이렇게 표현하면 되지. 이거 굳이 막 부호 막 순서 바꿔서 하는 사람인데 그럴 필요 없어. 왜냐면 항상 내가 뭐라 그랬어? 있는 그대로 해야 문자 순서대로 나와. 왜? 문제에도 문자 순서대로 나온단 말이야. 그치? 너네가 이거 간혹 답 쓰는데 9b제곱 마이너스 4a제곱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어. 그거 답지랑 순서가 틀려. 답지는 무조건 내림차순으로 나와 있다. 그냥 순서대로 하란 얘기야. 그럼 얘도 해볼까나? 57번. 됐니? 같이 봐도 돼? 얘 이거 합차 맞아? 맞아. 그럼 이거 두 개 곱하면 x제곱에 뒤에 곱하면 81. 이거 합차 맞아? 그치. 한 군데만 다르니까 얘는 16 마이너스 x제곱. 되니? 얘도 합차 맞아? 맞네. 얘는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25. 얘 합차 맞아? 한 군데만 보고 다르잖아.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y제곱. 얘 합차 맞아? 합차 맞네.
그냥 답이 틀린 게 하나 있는 거예요.
이렇게야? 아닌 거 잘 찾아보면 되겠지. 다음 넘어가도 돼? 자, 그럼 지금 공통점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 맞아? 완전히 똑같다가 부호 하나만 다른 거. 다음에 1차식 두 개의 곱인데 어떤 1차식이냐면 X에 대한 1차식의 곱이야. 두 개의 곱.
있겠냐, 내가 아까부터
얘가 1차식인 X 들어온 얘가 공통점인 거야. 얘 1차인 이게 공통점인 거야. <laughs> 자, 그럼 얘 어떻게 전개하냐? 이거 곱.
X제곱.
됐어? 이거 두 개를 곱해서 뒤에다 쓸 거야. 됐니? 다음에 x가 두 번 있지? 얘를 한 번 쓰고 가로 앞에 플러스로 묶어낼 거야. 이때 여기 들어가는 건 얘와 얘의 합이야, 그냥. 됐니? 그럼 얘 들어볼게. x-2, x 플러스 7 이게 있다 치자. 그러면 제일 먼저 얘를 곱. 다음에 이거 두 개의 곱. 다음에 x가 두 번 있으니까 x죠.
네.
얘네 두 개 합치면 플러스 5. 됐니? 이번에 x-3i, x 플러스 6i 이렇게 있다고 치자. 얘 곱. 맞아?
네.
얘 x가 몇 번? 두 번인데 y도 두 번이죠.
네.
xy. 됐어? 여기에 얘 합은 플러스 3이죠. 됐나? 해볼까? 연속된 합차하기 전에 이거 먼저 했네. 59번 먼저 풀어봐.
29번 문제요?
얘 봅시다. 얘 이것만 같지? 그럼 얘 전개하면 x제곱. 맞아? 다음 뒤에 곱하면 5a 플러스죠. 다음에 x가 두 번에 나머지 가로 안에 넣는 거야. 근데 얘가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5죠. 굳이 어설프게 마이너스 묶어낼 필요 없어.
네.
그러면 계산이 더 복잡해져. 자, 이제 계수 비교합시다. 얘 5a는 15니까 a는 3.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5가 마이너스 b죠.
네.
그럼 얘 샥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b니까 b는 8이죠.
네. 그럼 3, 8에 24.
그렇대. 넘어가도 돼?
네.
다음에 여기 건너뛰었는데 유형 6번에 연속된 합차가 나와.
네.
자, 연속된 합차는 뭐냐면 합차 공식을 계속 계속 하라고. 됐니? 우리 합차 공식에 이거지.
네.
이게 계속 등장해. 근데 지수가 연속된 합차는 요거 띄는 걸 봐야 돼.
10.
요런 식으로 뛰어. 맞아?
네.
지수가 두 배씩 늘어나.
네.
그럼 얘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하는 거야. 얘 a제곱 b제곱, 요거 a 4제곱 b 4제곱, 얘 a8제곱 b8제곱, 이거 a16제곱 b16제곱, 얘 하면 a의 32제곱 b32제곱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이거 숫자에 응용한 것도 나오는데 그건 뒤에서 하기로 하고 58번 해봅시다. 자, 얘 봅시다. 58번 1-a 1 플러스 a 1 플러스 a제곱 1 플러스 a 4제곱 이거죠?
네.
<clears throat> 그럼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하면 되겠네. 얘 하면 1-a제곱, 어차피 1제곱은 똑같으니까 요거 두 개 하면 1-a 4제곱, 요렇게 하면 1-a 8제곱이죠?
네. 1-A 8제곱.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갑시다.
네.
다음에 네 번째 공식. 자, 세 번째까지 어떻게 됐냐면 여기 1인 것까지 똑같은데 이번엔 그냥 x가 있는 자체가 똑같아. 여기 앞에 숫자가 다르단 얘기야. 됐어? 얘 전개하는 거, 이거랑 이거의 곱.
곱.
다음에 뒤에 것도 곱. 됐어? 다음에 가운데 거는 x가 또 두 번 들어가 있지, 그지?
네.
한 번. 이러고 가로 묶는 것까지 똑같아.
네.
이러고 나서 안쪽끼리 곱하고 바깥쪽끼리 곱해서 합.
바깥 AD 플러스 BC.
됐니? 적용해보자. 예. 이렇게
2x제곱.
곱.
B에 마이너스 12.
이렇게 곱. X 두 번이니까 x 하나 쓰고 얘 하면 마3이고 요거 하면 8인가?
네.
합하면 5.
5x.
하나 더 해볼게. 이렇게. 됐어? 얘도
마이너스 8x
곱. 얘도
마이너스 15y제곱.
곱. 그 다음에 이번에 x랑 y가 둘 다 두 번이죠.
XY
쓰고 안쪽 길이 하면 12, 바깥쪽이 하면 10이니까 더하면 22.
마이너스 22.
됐어?
네.
합시다. 60번.
자, 얘 해봅시다. 이놈 곱하면 8x제곱, 다음에 뒤에 곱하면 마이너스 21, 그 다음에 x 두 번 하나 쓰고 안에는 마육, 뒤에는 28. 그러면 22죠. 맞아? 그래서 따라 쓰면 되지. 뒷장 넘겨서 종합이니까 그냥 바로 풉시다. 61번.
59초 남았어요.
자, 이거 제곱하면 4x제곱, 얘 제곱하면 25에 2개 곱해서 2배 하면 이거지.
제가 소리 터졌어.
맞아? 그지? 다음에 얘 곱하면 x제곱, 얘 곱하면
마이너스 40.
x 한 번에 더하면 마이너스 1이죠. 다음에 이거 제곱하면 x제곱, 이거 제곱하면 9y제곱, 두 개 곱해서 2배 하면 6xy. 얘 한 곳만 부호 다르니까 합차. 얘 곱하면 마이너스 a제곱, 이거 곱하면 플러스 100. 다음 얘 요 곱하면 6a제곱, 요렇게 곱하면 6분의 1 b제곱, ab 두 개니까 ab에 요거 곱하면 1이고 요거 곱하면 1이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아, 자, 아직 5초 남았는데.
그래서 여기까지.